우리 시대는 고령화 시대입니다. 특히 우리 지역에서 일본이나 한국이 우리가 이 고령화 사회로 가장 심각하게 다가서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가 이 노인에 대한 이해, 이제는 젊은이보다는 노인 인구가 더 많은 시대가 됐으니까 당연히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 또 여건이 좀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는 뭐 자녀들이 또 젊은이들이 우리가 노인을 공경하고 노인을 책임지고 노인들을 위해를 우리가 섬겼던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특히 효가 강한 나라잖아요. 근데 그런 면에서 이제는 상당히 어떤 개인적인 책임이나 자녀들이 부모를 책임질 수 있는 어떤 한계점이 온 거거든요. 사회적인 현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 교회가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또 노인과 젊은이들이 어떤 합의점을 찾고 나아가서 노인들이 좀 안정되고 또 어떤 노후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여건, 이런 것들이 지금 조성이 돼야 되는 시점이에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가 하면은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얘기합니다. 부모를 사랑해야 되는 거고, 그 공경이라고 하는 의미는 책임이 있는 거죠. 의무가 있는 거죠. 이건 뭐 우리가 교육을 떠나서 당연한 거죠. 우리가 부모 없는 인생이 없는 거죠. 부모의 존재는 곧 우리 자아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부모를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섬겨야 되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모두의 말씀을 드렸듯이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기에 이 자본주의에서는 굉장히 버거운 짐이 됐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므로 이제는 국가가 해야 될 일이고 정부가 나서서 이 노인 문제, 노인의 어떤 안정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일찍이 유럽의 독일이나 이런 선진국들은 국가적으로 그런 복지를 나누고 있는 현실이죠. 지금 우리나라 정부도 노인 복지에 관심을 가지고 상당한 수준에 이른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만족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기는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노인들이 안정되고 젊은이들은 그 노인을, 부모들을 향해서 정말 어떤 애정과 사랑을 가지고 사는 이런 것들. 문제는요, 지금 우리 시대의 문제가 효를 강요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효의 당연성을 말씀을 드렸고, 제가 어떤 그 문제를 제기한다면 효에 대한 지나친 집착, 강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녀와 부모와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멀어지고 어떤 그 원망 상태가 되는 이런 것들은 상당한 또 다른 어떤 그 문제를 이야기한다는 점에서 우리가 한번 이 부분에 이 대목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것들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그 아름다운 노인 한 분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하는데, 다윗이 그 쫓겨서 소위 그 광야 생활을 할 때 이 바르실래라고 하는 80 노인이 이 다윗의 스폰서가 된 거예요. 다윗을 섬긴 거죠. 다윗을 도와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 시대를 넘어서서 다윗이 왕이 됩니다. 그래서 그 왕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과정에서 다윗과 바르실래 노인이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윗이 그 바르실래에게 나도 이제는 빚을 갚게 해달라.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가서 왕이 되니까 내가 당신의 복지를 내가 책임지겠다. 예루살렘으로 가자 할 때 바르실래는 거부합니다. 거절한 거죠. 왜 그렇습니까? 자기 인생은 자기가 산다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80 노인, 지금으로 생각하면 일반적인 이야기지만 몇천 년 전이니까 굉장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늙은 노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아의식을 가지고 있는, 자기 인생을 책임지겠다고 하는 사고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가자고 하는 다윗의 청을 거절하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도 노인입니다. 우리도 20년, 30년이면 노인입니다. 정말 우리가 노인이 되었을 때 우리도 그런 자의식을 가질 수 있는지, 이건 돈 문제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신적인 문제, 어떤 하나님 사상을 갖지 않으면 우리는 자꾸 자녀들을 의지하게 되고 자녀들을 바라보게 되고 자녀들에게 집착하게 되고, 따라서 자녀들이 원망의 대상이 되는, 책망을 하고 있는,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내 인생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늘 지고 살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이 바르실래의 아름다움은 이 노인의 인생을 받아들이고 있는, 내가 뭘 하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짐이 되지 않겠다는 거예요. 다윗에게. 참 아름다운 성품입니다. 아름다운 신앙입니다. 우리 노인들이 우리 사회의 짐이에요. 젊은이들에게 짐이고, 이거를 우리는 자각하면서 그 의무와 그 책임을 우리는 다 할 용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노인들의 입장에서는 불만이죠. 충족이 되지 않으니까. 이 부분이 우리가 이해돼야 될 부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르실래는 자기가 섬기고 자기가 사랑하고 어떻게 보면 다윗을 출세하게 도와준 거예요. 그러나 출세한 그 다윗을 따라가서 자기가 짐이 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이 본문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에게 부모가 있는 겁니다. 우리도 부모가 되는 거고 노인이 되는 겁니다. 정말 이렇게 우리가 독립적인 인생이 될 수 있는 노인일지라도 그 아픔을, 그 연약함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받아들이면서 우리의 남은 생애를 노인으로 안정할 수 있는, 또 약함 가운데서도 강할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 사람은 존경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인이 젊은이들에게 존경을 받아야 되죠. 왜 그런가 하면 존경이 없는 사랑은 억지인 거예요. 존경을 받지 못하는 사람의 효는 어떻게 보면 위선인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들, 이 땅의 노인 모두에게 국가가 또 우리 젊은 세대가 그분들을 안정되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 그렇다 할지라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부모님들이 받아들이고 또 이해하면서 아름다운 노후를 보내신다면 그게 국가를 돕는 일이고 자녀들을 더 편안하게 부모를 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이 땅의 부모님들 또 노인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